눈의 가로와 세로폭이 어, 비율이 적절하고 또 슬림하게 인아웃의 느낌의 쌍꺼풀 라인이 자리를 잡아서 조금 부드러우면서도. 안녕하세요. 메이드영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박병찬 원장입니다. 오늘은 뭐 매 시즌마다 화제를 모으고 있는 프로그램 솔로지옥 출연진들의 얼굴을 성형외과 전문의의 시선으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. 이번 영상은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견해이니 재미있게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어, 첫 번째로 소개할 분은 지난 시즌에 가장 큰 화제를 모았던 이시안님입니다. 이시안님은 우리나라에서 전형적으로 선호되는 이상적인 미인형 얼굴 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. 과거에는 볼륨감 있는 하관의 느낌을 주었지만 최근 모습에서는 광대에서 사각턱, 앞턱으로 이어지는 이 라인이 좀 슬림해지고 매끄러워지면서 어, 턱선이 좀 V 라인을 이루고 있습니다. 특히 턱선이 자연스럽게 좁아지고 이어지는 이 라인은 좀 더 세련되고 여성스러운 이미지를 극대화합니다. 눈매 역시 매력적인데 눈 앞머리보다 꼬리가 살짝 올라간 눈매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고양이상에 가까운 느낌을 주고, 또 수평으로 길게 뻗은 가로 비율 덕분에 좀 시원하면서도 어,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. 쌍꺼풀의 관점에서 보면 인아웃 또는 세미아웃에 가까운 어, 쌍꺼풀 라인이 이 눈매와 조화를 좀 잘 이루고 있고, 또 눈 아래쪽에는 슬림한 느낌이지만 또렷한 애교살이 좀 부드러운 느낌을 주면서 러블리한 매력을 더해줍니다. 코를 보면 어, 직선형의 높은 콧대를 가지고 계신데 다소 밋밋해 보일 수 있는 이미지에 좀 입체감을 준다고 생각됩니다. 이시안님의 경우에는 전체적인 이목구비의 위치나 밸런스가 아주 조화로운 얼굴이라고 생각됩니다. 어, 두 번째는 요즘 많은 분들이 이제 이상형으로 꼽는 덱스님입니다. 정면에서 봤을 때는 좀 귀여운 매력이 좀 은근히 드러나는 얼굴이지만 옆모습에서는 광대가 뚜렷하고 사각턱, 또 이런 직선으로 뻗은 코 라인이 드러나면서 남성미가 확실히 드러납니다. 얼굴의 윤곽선과 더불어서 덱스의 좀 중요한 포인트는 눈하고 코라고 생각이 되는데요. 눈의 가로와 세로폭이 어, 비율이 적절하고 또 슬림하게 인아웃의 느낌의 쌍꺼풀 라인이 자리를 잡아서 조금 부드러우면서도 샤프한 눈매의 매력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됩니다. 또 애교살도 역시 남자분이시지만 크지는 않고 조금 이런 애교살들이 어, 전체적으로 좀 부드러운 인상을 주는데 기여하는 것으로 보입니다. 코는 어, 남성적인 매력을 극대화하는 요소로 보이는데 이마에서 코끝까지 직선으로 곧게 뻗어 있는 긴 콧대 라인이 좀 남성적이면서도 또 강인한 이미지를 주는 역할을 하는 것으로 보이고요. 이런 강한 남성적인 골격 구조에도 불구하고 상안면, 그 중안면, 하안면의 이런 전체적인 조화가 잘 이루어져 있습니다. 세 번째는 이 부드럽고 러블리한 인상의 신슬기님입니다. 전체적으로 얼굴이 좀 부드러운 곡선의 윤곽을 가지고 계시고요. 턱 끝으로 갈수록 좀 갸름하게 좁아지는데 V라인이면서도 또 부드러운 느낌을 줍니다. 여기에 이제 얼굴은 작지만 또 앞볼을 비롯해서 전체적으로 얼굴에 미세하게 볼륨감이 있으셔서 어려 보이고 좀 생기 있는 이미지를 줍니다. 눈은 좀 세미 아웃 라인에 가깝고 앞뒤가 좀 답답해 보이지 않고 자연스럽게 트여 있어서 좀 시원한 느낌을 줍니다. 코의 관점에서는 뭐 코는 직선보다는 좀 직반 형태의 콧대와 코끝 라인을 가지고 계시고요. 어, 코끝이 어느 정도 높이가 있어서 어, 오똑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어, 좀 귀엽고 여성적인 매력을 좀 부각시키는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. 마지막은 강한 남성미를 가진 육준서님입니다. 얼굴의 중안면부가 좀 약간의 길이감이 있고 턱선과 하관의 윤곽이 좀 강하면서도 갸름하셔서 남성적인 매력을 줍니다. 이런 남성적인 느낌을 주는 요소는 턱선과 함께 광대와 또 이제 이 무쌍의 날렵한 눈매가 어느 정도 기여하는 것으로 보입니다. 눈은 크지는 않지만 눈꺼풀의 처짐이 많지가 않고 또 오히려 무쌍의 느낌이 비율상 눈을 길어 보이게 만드는 효과를 줍니다. 이마에서 코로 이어지는 이런 라인이 강하게 살아있고 또 높고 뚜렷하게 콧대가 자리를 잡고 있어서 얼굴이 전체적으로 입체적이고 선이 강한 이미지를 만드는 것으로 보입니다. 오늘은 성형외과 전문의 관점에서 솔로지옥 출연진들의 얼굴의 대략적인 특징과 뭐 매력 포인트를 음, 재미삼아 분석해 봤습니다. 각자의 개성과 매력이 뚜렷하셔서 뭐 왜 많은 시청자들이 이렇게 좋아하는지 또 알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. 간혹 어, 실제 상담에서도 이미지를 참고해 달라는 경우가 꽤 있어서 어, 이번 분석을 재미삼아 준비해 보았습니다. 지금까지 메이드영성형외과 박병찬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